자, <clears throat> 오늘도 어느덧 주말. 오늘은 삼겹살 두 팩, 양파, 마늘, 고추, 배선, 그리고 카누 두 개 요래 갖고 오늘은 커피 수육을 한번 쉐리 한번 만들어 봐야지. 짠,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갖고 우선 아무것도 없으니까 물을 잘 풀어갖고 쌈장, 고추, 아, 고추 안 넣구나. 자, 그냥 자, 이걸 들고 이렇게 되었습니다. 오늘 수육. 자, 그래갖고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자, 잘 끓고 있습니다. 자, 카누 하나, 카누. 일단 매운탕 끓이는 듯한 느낌인데? 자, 이렇게 십오 분만 딱 끓이고 수육 볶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진짜 이거는 아니지.
누가 수육인가? 누가 씨 이걸 수육이라 생각했노? 니가 생각해도 웃기지 않나?
수육이지, 이거. 이건 과정이고 결과를 봐야지. 씨, 해갖고 이거 국물도 맛있겠네, 이거. 이거. 국물하고 야채하고 좀 넣어갖고 국물에다가 해갖고 나중에 씨, 밥 비비면 되겠다.
그냥 김치를 넣고 끓여.
그러니까 그게 그러면 안, 안 됐네. 어.
그냥 김치찌개 해가지고 끓이면 되겠네.
그럼 김치찌개네. <laughs> 자, 한, 한 봉지 더 있어. 이건 육백 그램이고 한 건 더 있어. 그래갖고 냄새도 별로 안 나네. 자, 진짜 반갑습니다. 삼십 분 후딱 해가지고 또 우리 또 역삼동 지인 집에서 이렇게 한 잔을, 자, 한 주도 우리 한 주도 잘, 아이고, 지난 한 주도 수고 많았어요. 자, 삼월달 화이팅 합시다. 우리 삼월달 작년 대비 매출 더블 신장이다. <laughs> 요즘에 자, 잘 팔린다.
삼일도 당연히 신장이지, 씨. 신장 안 되고 돼 있노, 바보야.
에헤이, 좀 말을 자, 좋게 해야지. 축하한다. 딱 이렇게 해야지 말이야.
아니, 삼일달 작년에 코로나였는데, 씨, 저기도 신장 안 한다고 그랬노.
자, 짠. 자, 잘 먹겠습니다. 어우.
지금 저렇게 울고 있는데, 신장 때문에, 그것 때문에, 씨, 욕 아동 먹고 있는데.
자, 이 집 김치가, 이 집 김치가 또 명품 아닙니까?
얼마나 걱정했는데.
수육. 또, 또 이런 구이용으로 수육 처음 해먹네. 짠.
당신 재단 이사장 사임한다던데 사실이야?
자. 음, 맛있다. 자, 실컷 잘 먹고 마지막으로 라면. 둘이서 한 근 육백 그램이면 충분하네. 뭐, 배가 부르네. 오늘 이마트 행사한다고 두, 둘이서 두 그릇 샀는데 다 못 먹고 한 그릇만 먹고. 자, 됐지? 삼겹살 삶은 국물에다가 이렇게 넣으면, 어, 이렇게 넣으면 야채도 듬뿍 넣고, 이 송이버섯이, 아니, 송이 아니고 뭐 버섯이지? 새송이버섯이. 음, 자, 요래 해갖고 먹어볼게요. 익었습니다. 우리 돼지, 우리 수육, 아 뜨거워라, 아 뜨거워라. 있다, 씨.
쑥을 좀 넣어봐.
수프 안 넣어도 되지.
그래서 반을 좀 넣어.
싹.
조금씩 넣어. 첨가.
국, 국물 한번 먹어봐봐.
너 쑥 넣어.
아, 이 정도면 훌륭하다. 으아. 으아. 자, 잘 먹겠습니다.